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충북 지역의 다양한 정보와 소식을 전하는 뉴스박스 8월 4일 화요일 순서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뉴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충북도 교육청은 지방공무원 임용시험에서 올해도 여성이 강세를 보였다고 전했습니다. 3일 도교육청에 따르면 2020년도 제1회 충청북도 교육청 지방공무원 임용시험 최종 합격자 312명을 누리집을 통해 발표했으며 분야별로는 교육행정에서 일반 210명과 장애 6명, 저소득 4명이 합격했다고 전했습니다. 교육행정 일반 분야 합격자 중 여성은 지난해보다 70.4%에서 71.4%로 증가했다고 도교육청은 전했습니다. 네, 이어서 다음 소식입니다. 충북 괴산댐이 이틀 연속 7개 수문을 모두 개방했습니다. 3일 한국수력원자력 괴산수력발전소에 따르면 2일 오전 8시 30분쯤 7개 수문을 모두 열어 초당 941톤을 하류에 흘려보냈으며 이후 상류 지역에서의 유입량은 계속 줄어 3일 오후 3시 기준 수위가 129.7m로 크게 낮아졌다고 괴산수력발전소는 전했습니다. 현재 괴산댐은 1문당 4m씩 전체 28m의 수문을 열어놓은 상태입니다. 네, 이어지는 소식은 모닝톡과 함께 할 텐데요. 지난 2일 충북 영동군에서 도로에서 80대 노인 2명이 승용차에 깔려 숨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와 관련한 자세한 소식 뉴데일리 충청세종지부 김정원 대표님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대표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잘 지내셨죠?
네,
네, 이 영동군에서 또 안타까운 사고가 발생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80대 노인 2명이 또 차량에 깔려 숨지는 사고가 발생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 사고는 2일 오전 9시 26분쯤 충북 영동군 황간면 마산이라는 그 곳에서 발생을 했는데요. 오르막 도로에서 이제 운전을 하고 가다가 오르막 위에서 이제 차가 이제 정차를 하게 된 겁니다.
네.
그래서 이제 두 명이 이제 노인 두 명이 세 명이 타고 있었죠. 운전수까지 하고 노인 두 명이 이제 타고 있었는데 노인 두 명이 내렸다가 이제 그 변을 당한 겁니다.
내렸다가 도대체 어떻게 변을 당하게 된 건지 구체적으로 설명 좀 해주시죠.
네, 이제 차가 이제 멈추고 이제 고장이 나고 멈췄으니까 노인 두 명이 이제 동반된 노인 두 명이 운전사를 빼놓고 두 명이 내려서 이제 차량 뒤쪽으로 간 겁니다.
네. 네. 네.
뒤쪽으로 가서 이제 그 뭐가 잘못됐는지 살피다가 이제 그 80대 같은 동료, 잘 아시는 분들인데요. 이 운전을 마침 또 후진을 했습니다. 이 바람에 이제 그 동료 그 노인 80대 노인 두 명이 차에 깔려서 숨지는 안타까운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아. 차가 정차한 줄 알고 뒤로 갔다가 사고를 당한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그렇습니다.
충북이 이날 또 300mm 가까운 폭우가 또 내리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혹시 폭우의 영향으로 차가 미끄러지진 않았는지요?
네, 경찰이 지금 현재 조사를 하고 있는데요.
네.
이제 비가 많이 왔기 때문에 비로 인해서 이제 앞으로 가려다가 이게 좀 미끄러져 뒤로 이제 후진 쪽 후진된 건지 아니면 운전 부주의로 이런 사고 발생했는지 지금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 충북 도내 집중호우로 인한 침수와 인명피해가 속출하고 있는 한편 또 차량 사고 소식까지 전해지게 돼서 더 안타까울 따름인데요. 현재 도내 곳곳 도로에 침수와 토사 유실 피해가 크다고 하니까요. 이 차량 사고 발생하지 않도록 운전에 더 각별한 주의 기울이셔야겠습니다. 오늘 모닝톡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계속해서 뉴스 파헤치기 이어갑니다.